653번 문제 보겠습니다. 이 유형들은 우리 친구들 다양한 문제를 풀어봐야 여러분 자신감을 얻을 수 있어. 오케이. 0이 아닌 두 실수 AB에 대하여, 그렇지. 이때 a제곱 마이너스 3ab 플러스 b제곱은 0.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뭔가 센스가 있어야 돼. 0이 아닌 두 실수 AB에 대하여 왜 이 조건을 주어졌을까? 물론 AB가 분모에 있기도 하지만, 그렇지, AB로 나눌 수 있다는 거야. AB로 나눌 수 있다, 곱할 수 있다는 것을 힌트를 주는 거야, 우리 친구들. 아시겠죠? 그때 B세제곱 A세제곱 플러스 A세제곱분의 B세제곱 값을 구하라는 거지, 우리 친구들. 먼저 이 식을 좀 이쁘게 정리하자, 우리 친구들. 그럼 세제곱 세제곱, 그렇죠? B분의 A의 세제곱 플러스 A분의 B의 세제곱. 어머나 세상에 이 두 수가 역수관계지, 역수관계. 역수관계라는 것은 두 수의 곱이 1이 나온다는 거지? 그래, 안 그래? 두 수의 곱, 두 수의 합, 두 수의 차. 곱셈 공식의 변형이잖아요, 우리 친구들. 그렇죠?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공식. 잘 알고 있죠, 우리 친구들. 그렇죠? B분의 A의 플러스 A분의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인데 두 수의 곱이 1이죠. 3 B분의 A 플러스 A분의 B. 이 식으로 깔끔하게 변형할 줄 알아야지. 역수관계잖아. 그럼 두 수의 곱이 1이라는 거. 두 수의 합, 두 수의 곱 1이죠, 우리 친구들. 곱셈 공식의 변형. 그럼 우리가 알아야 할 값은 뭐야? 그렇죠. B분의 A 플러스 A분의 B 값을 알면 되겠지. 여기서 찾아야지. 그렇지. 양변에 AB로 나눌 수 있는 거지. AB의 곱으로. 그렇죠? A와 B가 0이 아니라고 나왔으니까. 그럼 양변에 AB로 나누면 A-3 플러스 AB분의 B제곱이니까 B만 남죠, 우리 친구들. 그래, 안 그래? 죄송합니다. 양변 AB는 실수했네. A제곱 마이너스 꼼꼼하게 하자. AB분의 3AB 플러스 AB분의 B제곱은 0. AB가 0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약분돼서 우리 친구들 B분의 A 마이너스 3 플러스 A분의 B, 그렇지? 는 0. 고로 B분의 A 플러스 A분의 B 값이 이 식이 3이라는 것이 주어졌네요. 그래서 이 3을 상큼하게 대입하면 되겠지. 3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3을 상큼하게 대입해. 그럼 3의 세제곱 좀 어렵지. 27, 3, 3, 9. 답은 18이 되겠다. 답은 3번. 0이 아닌 두 실수 AB니까 양변에 AB로 나누거나 곱할 수 있다는 센스, 센스, 에센스가 필요해. 됐나요, 우리 친구들? 예.